와, 예쁘다.
네.
색깔이 엄청 예쁘다. 와, 와.
고기가 풀어지면 이거 올려?
이야, 이게 돌돌 말려 있으니까.
이게 모양이 나와요.
네, 익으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케이크 있는데? 케이크 모양인데? 귀엽다. 너무 맛있어요.
지친 하루의 끝자락, 좋아하는 사람과의 저녁이 기다려집니다.
야, 이제 마지막 집 가는 거야.
네. 듣기로는 여기가 그 직장인분들의 사랑을 받는 식당이래요. 네.
직장인들이 하루 종일 힘들다가 와서 탁 풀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그런 순간의 집이구나.
네. 네. 일 다 딱 끝내고 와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한잔하고 네, 딱 들어갈 수 있는 골목일 텐데요, 아마?
맞아, 맞아.
이 골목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긴가 봐요, 선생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아, 찾기 힘드네, 이거. 이 집. 어휴, 이거 알만한 사람들만 가겠네.
여기는 진짜 뭐 입소문 나서 찾아오지 않으면 오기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오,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하, 이 분위기가 이거 우중충한 게 옛날 기분 나요?
네, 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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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이 나하고 비슷합니다.
<laughs>
여기 저 어디 앉아요?
이 앞에 앉으시면 돼요.
아, 예, 예.
네네.
예, 들어갑시다. 예. 아, 무슨 이거 가정집 분위기네.
야, 분위기 좋다.
우리 집 안방에서 먹는 거 같네.
조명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제일 인기 있는 메뉴가 뭡니까?
저희 항지살이 저희 메인입니다.
황지?
네.
황지살이 뭐예요?
네, 항정살인데요.
항정, 항정.
네. 근데 충청도 사투리로 항지살.
황지살.
네네네.
또 뭐 다른 거 먹을 만한 거.
저희 오이지냉국수가 지금 사이드 메뉴 중에서 잘 나가고 있어요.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오이지 냉국수.
아, 오, 너무 맛있겠다.
잘 나가요. 맛있어요.
예, 그거 두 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항정살.
항정살 어디 있는지 모르죠?
전 사실 지금은 이제 그 부위는 아니라는 건 아는데 처음에 항문 쪽 살인 줄 알았어요.
아,
처음에. 아예 아무것도 모를 때. 네. 처음 항정살을 접했을 때.
아니, 어디냐면은 내가 그려줄게.
어디예요?
항정살이 뭐냐면
네. <laughs> 잘 그리신다, 진짜.
이 부분이 항정살이에요. 그 밑에 이제 앞다리살인데 그 앞다리살 중에 항정살이 있어요.
네. 아, 황지살. 황지살.
황지.
저게 황지살인가 봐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혹시 드시는 게 황지살.
네, 맞아요. 뭐 어디 저기 다리 이렇게 다리를 단면으로 잘라놓은 것 같은 모양이네. 야, 이게 뭐요? 뭐죠?
그거요? 고기 장이에요.
와, 명이나물.
네.
요거는 저기 멸치젓갈을 해서 놓은 거죠.
예. 네.
이야.
여기는 좀 뻘겋게 뻘겋게 하고 다른 데하고 좀 다르네.
멜젓이에요.
맛있겠다.
멜젓.
충청도 사투리 황지살의 변신 어떻습니까?
와, 예쁘다.
네.
색깔이 엄청 예쁘다.
야, 맞네. 어?
올려드릴게요.
네.
와.
어찌나 곱게 똘똘 말았던지 흡사 불판 위에 피는 한떨기 꽃 같네요.
와.
고기가 풀어지면 원래.
와. 이야, 이게 돌돌 말려 있으니까.
이게 모양이 나와요.
네, 익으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케이크 있는데? 케이크 모양인데? 귀엽다. 고기 안 같다. 이게 그니까 원래 동그란 건 아니고 얼려서 이렇게.
예, 예, 그리고 동그랗게 얼린 거지, 동그랗게.
예쁘다. 보기에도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노릇노릇해가지고.
자, 이제 젓가락 들 때가 된 것 같지요.
고기 한번 드셔보세요.
네. 와, 기대돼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와.
맛있네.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탱글탱글한 건 뭐지?
와, 맛있다. 원래 항정살이 식감이 좋긴 한데 이게 유독 좋네요. 뭔가 그쵸? 아삭아삭한 느낌이 진짜 나요. 씹을 때.
탱글탱글 해갖고, 에?
너무 맛있다. 그리고 진짜 담백해요. 고소한데 담백해요. 저도 멜젓 찍을래요.
돼지고기와 멜젓은 정말 찰떡궁합. 항정살의 감칠맛을 잔뜩 올려주더군요.
여기다 찍어 먹으니까 괜찮아요.
개운하죠?
네. 아, 돼지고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너무 맛있죠?
두께를 조절을 잘했어요. 얇으면 또 입안에서 좀 씹는 게 좀 너무 가볍고 없고, 이거보다 더 두꺼우면은 입에서 씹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딱 적당한 사이즈네.
이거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그냥 갓 장아찌를 한번. 와, 진짜 맛있어요.
괜찮아요? 난 좀 묵은지가 나을 것 같아.
묵은지의 깔끔한 맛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먹어봐야겠다.
발효된 젓갈과 발효된 묵은지의 조화.
이 황지살의 느끼함을 조금 더 잡아주는 게 묵은지인 것 같아요. 아주 담백하게 그냥 딱.
그러니까 조금 남아있는 느끼함을 묵은지가 잡아준다.
네. 네. 고문이에요.
와, 이거 항정살. 이게 괜찮네요.
진짜 맛있다.
이건 돼지고기가 아니고 제3의 맛이야.
그쵸?
아, 어떻게 이러지?
어떻게 급냉을 했는데 식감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방층 같은 게 이렇게 많잖아요.
네네.
이게 다 이게 기름이거든요. 저희는 이거를 다 제거를 해요. 말게요. 이렇게 말아서 급냉을 시켜서요. 내일 손님상에 나가면 돼요.
고기는 하루 장사할 만큼만 딱 받아서 손질하고 급냉하고 손질하고 급냉하기를 매일매일 한답니다. 짧은 시간 냉동으로 결국 수분과 육질을 잃지 않는 것이 포인트라네요. 용산 뒷골목 최강 고깃집의 후식도 앙증맞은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깃집 후식이 오이지 냉국수입니다.
진짜 시원하겠다.
요거는 안에 보면은 쌀국수가 들어있어요.
아, 예.
쌀국수요?
네, 쌀국수요.
아, 국수가 또 이게 납작한 국수네.
저는 쌀국수가 들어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냥 내가 아는 소면이지 않나 싶었는데.
그러지, 당연히 소면이어야 될 텐데.
선생님 이거 떠드릴게요.
전소민 씨는 어디를 가든 사랑받을 겁니다.
네, 네, 다행이다.
아, 고마워요.
국물 어떠세요?
국물은 뭐 상상한 그 맛이네.
아, 그러네요. 다네요.
예, 예, 달아.
말하시는 거예요? 지금 미역 하나하고 새로 하나요? 네.
와, 시원하다.
쌀국수 면이 부들부들 잘 넘어가고요.
근데 보니까 이 쌀국수 면을 선택하신 것도 왠지 이 입에서 넘어가는 그 보들보들한 느낌 때문에, 촉감 때문에 이걸 선택하신 건가 싶을 정도로 쌀국수도 잘 어울리네요.
이 말 그대로 후식이네요.
맞아요.
집에 가기 전에.
마무리.
전소민 씨, 맛나게 드셔주셔서 고마워요.
그 이제 우리 백반기행 오늘 종일 같이 다녔잖아요. 주위에 아, 이 프로에 참 나오면은 이 백반기행 프로가 빛나겠다 하는 분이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제 친한 배우 그 박성훈 씨, 박성훈이라고 혹시 오징어 게임 보셨어요, 선생님?
누? 박형훈. 예.
네, 거기에 나왔던, 근데 먹는 거 너무 좋아하고 또 네, 맛있는 음식 찾아다니는 것도 너무 좋아해서 백반기행 진짜 이렇게 숨은 맛집을 다닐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 <laughs> 어색해. 성훈 오빠 한번 와봐. <laughs> 너무 재밌어.
성훈 씨 기다릴게요. 꼭 와줘요.
너무 맛있어. 그리고 선생님 만나 뵙게 돼서 저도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네.
예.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같이 식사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예, 예, 예.
제가 세 끼를 선생님이랑 같이 식사했으니까 엄청난 정이 든 거 아니에요? 밥정? 그쵸? 와, 와, 신기하다.
이게 백반기행 지금 1,000군데가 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반을 뽑아갖고 이렇게.
너무 감사합니다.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정살의 재탄생. 음식의 진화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